그리고 컨실러를 덧발라 커버력을 높여주었습니다. 저렇게 손가락에 손가락을 올려 무게감을 실어 톡톡 두드려 밀착시켜주면 좋아요. 물먹인 몬스터 스펀지를 이용해 블렌딩. 오늘은 샘플로 받은 나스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볼 건데요. 요즘 이 녀석 몇번 사용해 봤는데 지속력, 다크닝, 수분감 면에서 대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. 다음, 파우더 처리로 지금까지 한 것을 세팅해 줄게요. 쉐이딩을 얼굴 외곽, 노즈 쉐이딩까지 넣어 줄게요. 이 쉐이딩 제품은 입자가 매우 고운 제품이에요. 톤에 상관없이 누구나 발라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이 웜솔이라는 블러셔를 오늘은 사용해봤어요. 다음 피치색이 감도는 음영 섀도우로 눈두덩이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주었습니다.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언더 삼각존에도 채워주었고요. 다음 좀더 딥한 음영 섀도우로 눈 끝에 음영을 더해 주었습니다. 몇 년째 제가 애용하고 있는 바비브라운젤 아이라이너로 라인을 언더라인의 연장선으로 살짝 올려 그려 주었습니다. 제가 사용한 색상은 세피아 잉크입니다. 다음, 붉은기가 없는 딥딥한 음영 색상으로 라인을 덮어주고, 눈썹 그리기. 먼저 섀도우로 빈 곳을 채워주시고, 펜슬로 눈썹 라인을 채우듯이 그려주세요. 눈썹 마스카라로 색상을 맞춰주시고, 끝이 날렵하게 빠지지 않았다고 해도 걱정 마세요. 컨실러 처리로 날렵하고 세련된 눈썹을 완성하실 수 있답니다. 글리터 제품으로 눈 앞머리와 애교살, 그리고 눈두덩이 중앙에 하이라이트를 줄게요. 뷰러로 속눈썹 올려주시고, 마스카라를 속눈썹 뿌리부터 지그재그로 올려가며 꼼꼼히 발라줄게요. 커버가 더 필요한 부분에 컨실러 처리해주시고요. 오로라 하이라이터로 C존. 콧대, 앞턱까지 볼륨감을 살려줬습니다. 요즘 또 한창 잘 사용하고 있는 오렌지 틴트를 그라데이션으로 발라 메이크업 완성시켜 줄게요. 오늘은 흰 의상에 어울릴 법한 액세서리들도 착용해 봤습니다. 제가 여름에 잘 착용하는 그린 그린한 액세서리입니다. 다음 헤어는 판고데기로 단정할 정도로만 펴주었습니다. 헤어 디자이너께서 탈색한 머리라서 고데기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전 부수수 한 거보다 그래도 고데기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완성.